자동차 패트롤. 안녕하세요, 톰. 안녕하세요, 엠버. 아, 엠버의 새로운 사이렌을 설치하나요, 톰? 어? 어떻게 된 거죠, 톰? 상자 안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엠버의 사이렌이 어디로 사라졌죠? 새로운 사이렌이 없어졌어요, 엠버. 네, 참 이상한 신비네요. 걱정하지 말아요, 톰. 자동차 패트롤을 불러요. 도와줄 수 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탐이 도움이 필요해요. 엠버의 새로운 사이렌이 정비소에서 없어졌어요. 정말 이상하죠? 도와줄 수 있어요? 좋아요. 그럼 출발! 여러분과 엠버 같은 응급차에게는 사이렌이 얼마나 중요한 장비인지 잘 알잖아요. 헥터는 여기 밖에서 찾기를 시작해봐요.
자동차 패트롤이 왔어요. 어떻게 됐는지 얘기해봐요. 사이렌이 이 상자 안에 있었는데 이제는 없어졌다고요? 정말 신기하네요. 탐은 참 체계적인 분이니까 잊어버린 거는 아닌 거 알아요. 혹시 누가 들어와서 사이렌을 훔쳐갔다면 단서를 남기고 갔을 수도 있어요. 혹시 보이는 게 있어요, 헥터? 헥터가 나무 근처에 보이는 게 있대요. 이 타이어들이 여기 밖에 나와 있었는지 알고 있었어요, 탐? 사이렌을 훔쳐간 도둑이 이 타이어들도 정비소에서 가지고 나왔을 수도 있어요. 어? 들려요? 이 나무 위에 누가 있어요. 탐아기? 엠버아기? 그 위에서 뭐하고 있어요? 구조반 놀이를 하고 있다고요? 탐아기, 탐아기의 물건이 아닌 것을 가지고 가면 안 돼요. 그건 엠버의 사이렌이고 엠버가 응급 상황에 있을 때 정말 필요한 장비니까요. 아, 울지 말아요. 중요한 교훈을 받은 거예요. 아빠하고 엠버에게 사과하도록 해요. 그리고 이것들을 정비소로 다시 돌려주도록 하고요. 여기요. 탐아기를 위해 연장을 하나 줄게요. 참 고마웠어요, 자동차 패트롤. 이제 탐이 엠버의 사이렌을 설치할 수 있게 됐어요. 잘 가요, 여러분. 다음에 봐요. 자동차 패트롤. 와우! 매트와 프랭크가 과속하고 있는 차를 잡을 것 같아요.
더 빨리 가봐요, 맷.
음? 음.
잘했어요, 두 분. 이 차를 자동차 패트롤 본부 감옥으로 데려가죠. 안녕하세요, 헥터. 봐요, 매트와 프랭크가 과속차를 잡았어요. 매트와 프랭크가 임무 중이었는지 몰랐어요. 둘이 할 수 있는 일이었다고 생각해서 헥터를 부르지 않았대요. 우리는 빨리 이 차를 본부로 데려가야죠.
음.
또 봐요, 헥터. 걱정하지 말아요, 헥터. 일부러 한 게 아니에요. 짜증내지 말아요. 안전하게 잘 끝났으니까요. 응급 상황이에요. 지금 과속차와 함께 감옥에 있는 프랭크와 매트를 찾아야죠. 혼자 할 거라고요? 저게 뭐죠? 과속차 하나가 더 있어요. 매트와 프랭크를 불러서 도움을 요청해요. 아니에요? 좋아요, 헥터. 정말 혼자 할 수 있는 일이라면요. 과속차가 어디로 갔죠, 헥터? 보여요? 저기 있네요. 빨리 잡아요, 헥터. 여기요, 과속차. 빨리 멈춰요. 너무 빠르게 운전하고 있어요. 안 돼요. 이제 어떻게 하죠? 매트와 프랭크에게 도움을 요청할 거라고요? 좋은 생각이에요. 여러분, 헥터가 도움이 필요해요. 지금 갈 수 있어요? 그럼 출발! 친구들이 도착했어요, 헥터. 이제 그 나쁜 과속차를 잡으러 가볼까요? 어디로 갔는지 보여요?
속도를 줄여요. 안 돼요. 도망가고 있어요. 아이디어가 있다고요, 프랭크? 헥터의 갈고리를 이용해서 도로를 막을 거라고요? 좋아요, 프랭크. 한번 해보죠. 자, 이제는 매트가 과속차를 이쪽으로 쫓아오기만 하면 돼요. 잡았어요. 잘했어요, 자동차 패트롤. 좋은 팀워크였어요. 헥터가 도움을 요청하지 않아서 정말 미안하대요. 매트와 프랭크도 헥터의 도움을 요청하지 않아서 미안하대요. 이제부터 자동차 패트롤은 언제나 함께 할 거예요. 잘 있어요, 헥터. 잘 있어요, 맷, 프랭크. 다음에 봐요. 자동차 패트롤. 어떻게 하죠? 오늘 피클에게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아요. 헥터. 헥터가 봐도 그렇죠? 피클이 길을 잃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피클. 헥터가 피클이 마을 안에서 여기저기로 운전해 다니는 걸 봤어요. 어떤 일이에요? 컨스트럭션 스쿼드에게 재료를 배달하러 가다가 길을 잃었다고요? 도로 표지들이 다 틀린 쪽으로 가리키고 있다고요?
헥터를 따라 본부로 와요, 피코. 매트와 프랭크가 이걸 알아야 해요.
음.
맷, 프랭크, 도움이 필요해요. 헥터가 길을 잃은 피클을 찾았어요. 도로 표지에서 문제가 있나 봐요.
음. 음.
헥터가 여러분이 혼란스러운 도로 표지를 조사하는 동안 피클을 컨스트럭션 스쿼드에게 데리고 갈 수 있대요.
음. 음.
뭐를 봤어요, 맷? 피클이 맞았어요. 누가 도로 표지를 돌려놓았어요. 병원 표지도 틀린 쪽으로 돌려졌네요. 프랭크와 만나서 마을을 찾기 시작해요. 이것을 하고 있는 차를 빨리 찾을 수 있게요.
음. 음.
프랭크가 수상한 걸 봤대요. <gasps> 아기차 타일러였어요. 자동차 패트롤 본부의 표지도 돌려놓았네요. 자동차 패트롤이 타일러를 잡을 계획이 있는 것 같네요. 맞아요, 타일러. 그 도로 표지를 돌리는 걸 봤어요. 아하, 그렇게 쉽게 도망갈 수 없어요, 타일러. 오늘도 수고했어요. 정말 여러분이 최고예요. 그리고 타일러는요. 이제 볼 수 있는 표지는 본부 안에 있는 표지들만이에요. 다음에 봐요.
말 순찰차. 안녕 플레이비. 되게 무거운 걸 운반하고 있네. 정말 다리를 건너도 괜찮은 거야? 충분히 튼튼하지 않을 텐데 플레이비. 저런, 다리가 이 짐을 버티기엔 너무 무거웠나 봐. 플레이비가 끼었어. 매트와 프랭크에게 와서 도와달라고 해야겠어. 얘들아, 다리로 좀 와줘야겠어. 플랫베드 트럭 플레이비가 무거운 짐을 들고 다리를 건너다가 다리가 무너져서 플레이비가 끼었어. 그리고 기중기 찰리도 다리를 못 건너고 있어. 걱정 마 플레이비. 매트와 프랭크가 여기 왔어. 널 구해줄 계획이 있는 것 같은데? 이제 금방 구해줄게 플레이비. 저런, 매트와 프랭크에겐 플레이비가 너무 무거운가 봐.
무슨 아이디어 있어, 프랭크? 맞아. 플레이비가 운반하고 있는 무거운 짐을 좀 덜어내고 다시 다리에서 꺼내보는 거야. 근데 어떻게 하지? 좋은 생각이야. 할 수 있겠어, 찰리? 조심히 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매트와 프랭크가 훨씬 쉽게 플레이비를 무너진 다리에서 꺼내줄 수 있을 거야. 플레이비, 이제 됐어. 플레이비를 구해줬어. 기다려봐. 플레이비가 운반하고 있던 재료를 이용해서 새로 다리를 지을 수 있을 거야. 찰리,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아직이야, 찰리. 블럭을 제자리에 먼저 놓아야 돼. 맞아. 블럭을 먼저 제자리에 놓자. 이제 블럭들의 철판을 놓을 차례야.
잘했어, 찰리. 새로운 다리를 지었어. 멋진 팀워크였어. 이제 모두 안전해. 그리고 오래된 다리가 고쳐지기 전까지 새 다리가 있을 거야. 또 만나자.